자, 세나하는원붕이님 접속했습니다. 무탑 원 이백오십 층 축하드립니다. 자, 총력전 상담 요청해 주셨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건 상관없어. 자, 지금 희귀 첫 라운드 칠십오, 삼십, 오십, 십오. 아, 길드컷이 마스터. 아, 맞다. 어, 마스터 돼 있구나. 토끼! 토끼! 토끼 지금 방송 안 보고 있나? 흠, 토끼! 토끼, 씨, 빠져가지고. 다들 나를 흑화하게 만들었어. 버니. <laughs> 어, 오, 이거 그쵸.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로지니아 카일 파이 델롱이 덱 칠십오 퍼센트. 역시 세자랄이긴 해. 음. 요거 가는 거 맞고. 그치, 공덱 두 개 맞고. 근데, 아, 잠깐만. 데케라님도 주리가 없나? 아, 기강이 엄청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필라델피아님은 프리즘으로 가주세요. 음, 필라델피아님은 프리즘으로 가주세요. 아, 주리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프리즘 원정대로 가주셔야 됩니다, 세용님은. 오케이, 등급 제한 바꿔놨습니다. 콜트가 육 초가 아니죠. 음, 카구라, 어, 카구라 육 초네? 좋은데? 아, 아니요, 스펙이 딸려서가 아닙니다. 두 길드 전부 다 진행 중이라서 인원 맞추느라 그렇게 가고 있어요. 이거 좋아요. 이거 좋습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딴지 걸 수 있지. 몰라서 건 거잖아. 당연히 걸어야지. 그렇게 배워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댓글아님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배워가는 거야. 오케이, 호로랭님 승인했고요. 어, 승인했고, 그거 뭐야, 카톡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요거 왜 로지니아 쓰는지 설명드릴게요. 자, 니아 쿨증이랑 턴제 버프 감소가 있죠. 어. 턴제 버프 감소랑, 오케이, 원세라님 고생하셨습니다. 턴제 버프 감소로 애들 면역을 일단 줄이는 거야. 카일의 최대 단점이 이 모든 피해 면역 때문이에요. 음, 니아 쿨중이 그리고 보완을 해버립니다. 적이 스킬을 못 쓰게 되죠. 음. 그 상태에서 일단 일 회차 관통딜을 넣어요. 일 회차 관통딜을 넣어. 왜? 턴제면, 턴제 감소가 들어가도 일 턴이 남아. 그래서 그 일 턴에는 관통딜을 박는 거예요. 관통딜을 받아서 바네사 피를 깎아놔. 바네사 피를 깎아놓고, 그러면 이제 바네사가 어지간하면 속공 짬통이란 말이야. 그래서 빨리 깎여요. 턴이 빨리 회수가 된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면역이 사라졌을 때 일 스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어. 일 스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면역 사라졌을 때. 어, 니아쿨 중 파일, 카일 이는 굳이 굳이 느낌입니다. 딜이 안 부족하죠, 카일 자체가. 어, 카일 자체가 딜이 안 부족하고요. 물론 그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다. 근데 요게 확실하다. 로지를 넣는 이유는 뭐냐? 요 방어형과 만능형 효과 적용 확률 증가 때문에 넣는 거예요. 니아에 이거를 무조건 들어가게끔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음. 세웅님도 보상 받고 오시면 돼요. 어. 요게 무조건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다. 아, 그치, 그치. 딜 겸 상대 껍질 까는 것도 최고긴 하지. 근데 이게 카일이 이렇게 했을 때 카일이 사실 일 번 스킬을 안 쓰면은 나머지가 그렇게 메리트가 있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어, 이게 이렇게 가면은 카일 일 스를 안 쓰게 되면은 어, 이게 <laughs> 쉽지가 않다. 자, 요렇게 가셨으면은 이제 마덱이랑 방덱이 힘드시다. 음, 일단 일 팀 속공 좋구요. 니아파이, 니아파이 카일? 카일 일을 쓴다고? 왜? 관통을, 아, 관통을 아예 없앤 다음에 딜을 넣는단 마인드. 어, 그렇게도 괜찮겠다. 세기는 이게 제일 세? 음. 호세님, 요렇게 쓰는 것도 세다고 합니다. 음. 솔직히 풀마덱에 콜트 없으면 쓸모가 없거든요? 풀마덱에 콜트가 없으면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그냥 풀마덱 할 바에는, 풀마덱을 할 바에는 그냥 <laughs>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 어. 풀마덱에 콜트를 안 쓸 바에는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 아니면은 여기에 카, 어, 다른 애 누구 있을까? 아일린 육 초니까 아일린 육 초로 갑시다. 바네사 넣는 건 괜찮지. 풀마덱에 바네사는 무조건 필수죠. 풀마덱에 바네사 멜키르는 일단 필수니까. 음. 근데 여기 콜트를 넣는 게 맞지. 승률 생각하면은. 콜트 없이? 이거 지금 승률 개박살 나셨던데? 음, 개박살 났죠? 그러니까. 연희 대신 넣을 거는 딱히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스킬 순서가 좀 애매한데? 삼백육십칠에 스턴 스타트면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어, 소랄입니다. 소랄. 반지는 많지는 않으세요. 아, 근데 주리가 없어가지고 퓨어마덱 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기는 해요. 문제는 방덱 파츠도 그냥 그냥이야. 음. 속공 순서도 맞춰야 된다. 속, 속공 순서를 맞춰야 된다.
음, 이거는 일단 이게 잘못됐어. <laughs> 어, 방패 써야지. 음, 음, 주리가 없고. 오를리요? 오를리 일 초인데? <coughs> 음. 저도 주리 있는 분들은 바북님 말씀대로 주리 멜키르 린에 아멜 보통 추천드립니다. 음, 공덱 두 개 짜는 게 이득이라 보통 아멜을 넣긴 해요. 음, 어차피 아멜 없이도 공덱 두 개가 나와서 아멜을 추천드리긴 해요. 줄이 있으면은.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갈 거면은 아, 실비아는 의미가 없어요. 실비아는 의미가 없고 이미 버프 해제 캐릭이 하나 더 나온 상태라 실비아는 그냥 사라진다고 보면 돼. 음. 파이랑 얘면은 사실 그냥 실비아는 못 쓴다고 보면 돼요. 버프 해제 캐릭이 두 개라. 그나마 주리는 껍질 있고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풀마덱 해서 승률 박살날 거면은 풀마공덱이 맞는데. 아멜이 지금 아 일 초월. 아 근데 줄이 없는 퓨어마덱도 좀 별론데. 실베도 없으신 상태여서 좀 애매한데요. 미오도 일 초네요. 이것도 애매하네요. 디버프 해제도 없고 스강도 안 돼 있고. 음, 애매한데요. 줄이 없는 게 존나 크긴 하다 진짜. 줄이 없는 게 이렇게 컸나?
여기는 방덱 가야지 뭐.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아 근데 제이브 일 초월에 카르마 사 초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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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챈슬 육 초네. 일단 이것도 저장해놓자. 음. 아멜이랑 콜트를 못 쓰고 주리가 없는 상태라서 솔직히 풀마덱 빡세게 세팅할 바에는 그냥 맘 편하게 속공 이빠이 땡겨서 퓨어마덱 하고 플라공덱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주리가 없어서 그래요. 그리고 이거 치명 세팅 아니야? 아니네. 약치 세팅. 아하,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아, 린도 딜 세팅이 아니네. 약간 이 군에서 쓸 법한 템이네요. 속공, 약공, 치확이 다 낮아. 엄밀히 따지면 속공이랑 치확이 낮은 거죠. 모공이랑. 그리고 이게 유신이가 아니라 실베거나 그랬으면은 좋았을 텐데 실베도 지금 명함인 상태이시고요. 미호도 쓸 수가 없죠 지금. 스강 다 안 돼 있고 일 초월이고. 음. 줄이 실베 부재가 존나 크긴 하다. 방덱 승률이 십오 퍼센트 나오나요? 그러면은 음, 이 덱을 찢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갈 바에 이 덱을 찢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러면 승률이 그렇게 안 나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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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얘는 이렇게지. 아니면 요렇게 가셔도 되고요. 어제 테오 공덱 레이첼 넣고 리첼 넣어주셨는데 승률 잘 나옴. 어, 그치. 레이첼에 리첼이면은 해볼만해요. 테오 약공을 뺏는 만큼 치피를 더 챙길 수 있으니까 이득이긴 합니다. 리첼에 레이첼까지 같이 쓸 수 있으면. 어. 음. 그게 이제 리첼 육성에 레이첼이면은 충분히 가성비가 좋아요. 어차피 약공을 올려야 하는 메타라서 지금. 음. 그만큼 다른 스탯을 챙길 수 있으니까 오히려 나쁘지 않다. 아니면은 이거 그냥 공덱 그냥 퓨어 공덱으로 두 개 가고 플라마덱 하나를 갑시다. 그냥 이거 승률 안 나온다고 하니까 이게 그냥 아멜 넣어. 이거 해제용으로 아멜 넣어. 그냥 해제용 아멜 넣고, 솔직히 딜은 여기가 더 딸리긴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에이스 반감 넣고, 음, 아일린을 이렇게 올까? 여기도 씨씨가 있는 게 좋기는 한데, 콜트는 씨씨를 안 걸리니까 이렇게 가자. 콜트는 씨씨를 안 걸리니까 이렇게 와도 괜찮고. 음, 이게 맞겠다. 콜트는 씨씨를 어차피 안 걸리잖아. 요거를 요렇게 가셔도 되고, 안정적이고 싶다 요렇게 가셔도 됩니다. 아일린도 육 초라서 나쁘진 않아요. 감전 사십 퍼센트라 관통의 감전이라 가지고 나쁘진 않습니다. 아일린 스타트를 해도 되고 파이 스타트를 해도 된다. 어, 그러고 여기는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음. 아, 근데 전반적으로 속공이 애매해요. 속공이 전반적으로 애매하다. 파이, 테오 이, 콜트 이 그렇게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렇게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아무래도 이 폭탄 터치는 게 세 개 다 터지는 게 베스트긴 해가지고 일, 이를 쓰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얘가 어차피 하나밖에 안 들어가잖아, 폭탄이. 콜트 스킬 예약 안 해요? 어차피 살아남긴 하니까. 음. 다이오나 다른 애들 씨씨 걸리면 알아서 쓴다. 어, 오케이. 그러면 그렇게 가자. 그런 방법도 있네. 음. 오케이, 좋았어. 좋아. 역시 대바붕. 그치. 아, 속공 길전 때문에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요렇게 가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대깨라님. 음. 그래, 집단 지성이 좋아. 나도 피브이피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음. 그냥 덱을 짤 줄 아는 거지 피브이피 전문은 아니라서. 카르마 패시브의 막기 확률 삼십삼 퍼센트 달려있죠. 그죠? <coughs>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 그냥 표기 막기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 <laughs> 표기 막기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일, 이, 삼 팀, 사 팀까지. 사 팀은 그래도 한 삼백팔십 나와야 되고요. 어, 약간 전설 기본 속공이죠. 삼백팔십. 그리고 일, 이, 삼 팀은 그래도 사백 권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사백, 삼백팔십에서 사백 권까지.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물론 부업이 그냥 깡속공은 안 되고요. 음, 바네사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여러 개 섞어 놓으셨잖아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의미가 없어요. 스탯은 무조건 다다익선이에요. 이제는 오버 스탯이 통하는 시대라서 스탯은 무조건 다다익선입니다, 여러분. 나 그것도 실험해보고 싶어. 우리가 오를리가 치확 캐릭이잖아요. 우리 앞열 애들이 치확이 백이야. 치확이 백이야. 근데 적이 막기 백 퍼센트야. 근데 추가 막기는 없어. 그럴 경우 오를리 추가 치확이 터지는가? 이게 우리 효적이, 효적 효적아 추가가 이게 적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치확 백 막기 백이면 상쇄가 된단 말이에요. 거기서 플러스 치확이 있으면 그게 터지는가 실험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게 만약에 추가 치확이 적용된다? 그러면은 확, 막기 챙기는 게 무조건 이득이지. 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근데 추가 치약 터질 것 같긴 해요. 효적 효저도 되니까 되지 않을까? 물론 공식 업데이트 내용에는 효적이랑 효저만 돼 있긴 한데 왠지 모르게 해놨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달까요? 음. 애초에 여기 보면은 전투에 보면은 어, 공격자의 치명타 확률에 의해 일반 피해로 전환될 수 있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치확 백이랑 막기 백 만나면은 무조건 일반 피해야. 음. 지금 근데 이게 단계가 고렘들한테 맞아서 승률이 안 나오는 건지 십이 단계면 이제 얼추 유입도 있고 전설 올라가실 분들 좀 올라갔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이제 육천 점 다 채웠어. 바북님 어딨남? 아, 바북님 십칠 위! 자, 여러분 이 덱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좋아요. 자, 여러분 이 덱 참고하시면 됩니다. 발가벗겨버렸. <laughs> 자, 이 덱 참고하시면 됩니다. 음, 아주 좋아요. <laughs> 근데 사실 랭커분들 다 이 덱 아닌가 지금? <laughs> 랭커분들 전부 이 덱이죠 사실 지금. 우리는 비벼야 하니까 이 덱 저 덱 해보는 거고 이 덱이 정백이네요. <laughs> 이 덱이 정백이긴 합니다 여러분. 어, 공덱 두 개 쓰고 오를리마 덱에 주리 플라마 덱 그리고 제이브방덱. 이 덱이 정백이긴 하다. 우리는 이게 안 되니까 최대한 덱을 비벼보는 거다. 음, 그러니까 최대한 결이 비슷하게만 가시면 돼요. 음. 그 둘 다 금쪽이 되긴 했어요. 어지간하면 카르마가 앞에 있는 게 나아요. 음. 아, 공덱 두 개가 엄밀히 따지면 공덱은 뭐랄까 트롤 스킬들이 너무 많아. 공덱은 트롤 스킬들이 너무 많아.
그치, 자이브가 박는 게 좋지. 카르마 터지면 좀 아프니까. 앞으로 추월하면 좋을 캐릭. 일단 지금 메타에서 플라튼 여전히 유효하죠. 플라튼 올리셔야 되고요. 콜트 육 초 하면 좋습니다. 콜트 육 초 합시다. 플라튼 콜트로 가시죠. 음. 콜트 지금 어? 루디? 아니야, 방덱보다는 콜트 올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루디 하나 하면은 육 초인가요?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아, 루디 하나면 육 초네. 실베 두 마리, 오를리 한 마리, 콜트 두 마리, 플라튼 한 마리. 그러면 일단 실베랑 오를리 뽑읍시다. 아, 근데 아, 지금 단계에서는 육 초 먼저가 맞아. 지금 단계에서는 육 초 먼저가 맞아요. 어차피 이 초를 하는 거는 높은 곳을 바라면 이 초는 쓸모가 없어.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차라리 육 초 아닌 애를 육 초 하는 게 맞아요. 어. 지금 단계에서는 높은 곳을 바라볼 거면 이 초를 하는 것보다 일단 키워놓은 애들 다 육 초 찍는 게 맞습니다. 어. 일단 육 초에 초점을 둡시다. 올라가려면 이제 초월을 준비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자, 세나하는원붕이님 계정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